자, 태풍이 지나고 우리 무더위가 좀 한풀 꺾였죠? 올여름 굉장히 힘드시지 않으셨어요? 네, 우리의 생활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힘들었던 건 우리의 피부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자, 저희의 피부는요, 외부 환경과 이런 계절의 변화에 굉장히 민감한 편인데요. 여름철처럼 강한 자외선과 이렇게 고온 다습한 환경으로 인해서 피부가 피지 분비가 왕성해지고 모공이 넓어지고 이로 인해서 피지가 제때 배출이 되지 못하면 우리 몸속, 우리 안에 피부가 굉장히 잦은 트러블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자, 그로 인해서 우리 피부 장벽이 손상이 되고 그리고 노화도 가속되게 되는 거죠. 자, 여름철 피부 관리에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이유인데요. 이렇게 피부는 힘듦을 표현을 해줍니다. 우리의 칙칙함이나 붉은 뾰루지 같은 것들로 신호를 주지만 우리가 바쁜 일상을 보내다 보면 그런 신호들을 때로는 놓치기도 하죠. 자, 앞에서 보신 것처럼 잔주름이나 색소 침착, 그리고 모공 확장, 피부 처짐, 표정 주름, 피부 건조, 이런 칙칙한 피부, 여기에서 내가 2개 이상은 해당되는 것 같다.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사실은 안 드셔도 다 아실 것 같아요. 저 역시도 2개 이상에 해당이 됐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2개 이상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피부 노화가 이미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보이는 곳에서 보여진다는 거는 보여지 않는 곳에서는 이미 더 빠른 진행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이렇게 피부를 하실 때 앞서서 체험사를 말씀해 주신 강사님이 피부의 보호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하셨죠. 비싼 화장품도 사셨고 그리고 피부 관리샵도 다녀왔고 저 역시도 그런 절차들을 겪어왔었는데 피부 관리를 다녀오지만 다녀올 때는 우리 피부가 새털처럼 가볍죠. 근데 집에 돌아와서 일주일이 채 되지 않아서 다시 예전의 나로 되돌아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시간과 비용을 투자해서 피부과 시술을 받기도 했지만 우리가 예뻐지기 위해서 아픔을 감내해야 되는 그런 시간들도 써야 되고 우리가 회복되는 데도 시간을 투자해야 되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런 시술을 통해서 제가 없던 부작용도 나오기도 했거든요. 자, 그런데 한두 달 정도 지나면 다시 예전의 나로 되돌아옵니다. 그리고 또 피부과에서 추천을 해주는 재생을 해주기 위해서 반드시 발라야 된다는 그런 앰플들은 또 왜 이렇게 비싼지요. 자, 다 그런 경험들 다 있으신가요? 그럴 때 우리가 피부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있다면 우리가 그거를 대처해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피부는 세 가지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표피와 진피 그리고 피하 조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표피는 우리 피부의 가장 외부의 층이고 진피를 보호하는 층이고요. 자, 진피는 혹시 얘기 들어보셨나요?
네, 피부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진피라는 얘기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진피는 우리 피부에서 가장 두꺼운 층을 구성하고 있는데요. 진피 속에는 콜라겐이나 히알루론산 그리고 엘라스틴 같은 여러 가지 물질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 관리는 진피 관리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강한 피부와 이렇게 노화된 피부의 진피층의 차이를 한번 보시겠어요? 사진으로 보셔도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우리가 일시적으로 자극을 주는 이런 피부과의 시술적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런 피부 속에 있는 이 진피층에서 스스로의 재생력을 되살리는 그런 능력들을 키워주는 것들이 필요한데요. 우리가 먹고 좋아하는 것이 있는 것처럼 피부도 피부가 좋아하는 영양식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좋아하는 영양식을 넣어주게 되면 피부 스스로 재생을 하게 되고 과식이나 폭식처럼 일시적으로 우리 피부에 자극을 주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영양을 준다면 저러한 재생 능력들이 살아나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피부관리의 최고의 영양 아이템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셀라비브인데요. 자, 셀은 세포를 뜻하고 alive는 생기를 더하다라는 두 가지 뜻이 합쳐진 단어입니다. 자, 이 brand name을 보시고도 이 셀라비브의 남다름 좀 느껴지시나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셀라비브의 세 가지 특별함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라비브는 InCelligence 기술과 올리브오일 추출물을 특허를 받은 그런 피부과학 제품인데요. 자, 첫 번째 셀라비브는 식물성 그런 제품입니다. 자, 앞서 들으셨던 것처럼 우리 백화점에 가게 되면 1층에 식물 성분을 판매하는 그런 화장품 브랜드들이 있으시죠? 크림 하나만 집어도 몇십만 원을 굉장히 호가합니다. 굉장히 비싸죠. 자, 셀라비브의 식물성 포뮬러는요, 충분한 수분과 영양을 한 번에 제공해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해줍니다. 그리고 유사나만의 특허받은 기술로 올리브 오일을 추출하는 방식에서 얻은 올리브오일을 함유하여 피부 속의 항산화력을 높이고 그로 인하여 피부결을 부드럽게 해주고 피부 속의 수분이 오래도록 지속되게 하는 그런 특허받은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셀라비브는요, 아까 피부 관리는 진피 관리다라고 했죠. 그 피부 표피에 우리가 침투되는 것이 아니라 진피까지 침투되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진피까지 깊숙이 전달되는 그런 전달력, 흡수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셀라비브의 InCelligence 테크놀로지는요, 그 중에서 활성 펩타이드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활성 펩타이드는 우리가 그 시멘트, 그 장벽을 쌓을 때, 벽돌을 쌓을 때 하나하나 붙이기 위해 시멘트를 바르죠. 그 시멘트, 피부에 시멘트 역할을 해주는 세포와 세포 사이를 채워주는 단백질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치 피부에 이런 속까지 침투, 깊이 침투되지 않으면 우리가 상처가 났을 때 왜 우리가 연고 바르지 않고 밴드를 붙여주는 것과 같은 효과인데요. 그 셀라비브는 이렇게 피부 속까지 깊숙이 들어가는 그런 능력이 발현돼서 우리 피부에 재생이 잘 되게, 영양 성분이 들어왔을 때 재생이 잘 되게 해주는 그런 특허받은 그런 성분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피부 안에서 인셀리전스 기술과 올리브 추출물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Celavive is powered by USANA's InCelligence technology. Combinations of botanicals, nutrients, and peptides that talk to your skin cells to target your unique beauty needs. Celavive sends signals that energize your skin's beauty-preserving systems, unlocking your natural ability to fight the visible signs of aging. Nothing compares with the power of your own cells when it comes to maintaining maximum moisture from within. Nothing compares to the advanced communication that helps protect against the breakdown of your delicate, beautifying skin matrix. This is the real foundation of smooth, nourished, glowing skin.
저렇게 들어가서 수분이 꽉 채워지고 매끈하게 된다는 피부, 내 피부 상상해 보시면 어쩌 대단하죠. 자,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안전성인데요. 자, 기술력과 더불어서 여성인 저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화장품은 영양이 많고 수분이 가득하기 때문에 또 우리가 실온 보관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세균이 저절로 이렇게 잘 번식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파라벤과 페녹시 에탄올 같은 방부제를 넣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피부가 좋아지기 위해 좋은 성분도 많이 바르지만 이렇게 몸에 해로운 성분들도 어쩔 수 없이 바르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셀라비브의 자가 보존 포뮬러는 방부제 없이도 매일매일 바를 수 있는 안전한 화장품입니다. 자, 우리가 먹는 것은 간을 통해서 해독을 해주죠. 자, 그렇지만 바르는 것은 바로 피부로 즉각적으로 흡수가 되는데요. 피부는 해독 기간이 없기 때문에 먹는 것보다 더욱 안전한 제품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 그런 이유입니다. 자, 셀라비브의 효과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셀라비브 토너 사용 후에 피부는 수분 보유량의 증가인데요. 180%나 꽉 채워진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따뜻한 밥을 했을 때 그 밥을 한 채로 그냥 밥그릇에 떠놓는다고 한다면 겉면이 말라지겠죠. 근데 그 밥에 우리가 뚜껑을 살포시 덮어준다면 밥에 촉촉한 것들이 좀 머물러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 효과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경피의 수분 손실을 70% 감소시켜주는 효과도 있고요. 피부의 탄력 또한 3시간에 2배 이상 증가하는 그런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임상의 객관적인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셀라비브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제품에 대한 좀 소개를 해드려 볼 텐데요. 단계에 따라서 클렌징, 토너, 영양 수분 케어, 그리고 스페셜 케어로 나뉘어집니다. 자, 첫 번째 저는 피부 장벽 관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클렌징 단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디셔닝 메이크업 리무버인데요. 자, 화장솜에 묻혀서 얼굴에 닦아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오늘 오신 많은 아름다운 여성분들은 화장을 하고 오셨지만 또 화장을 안 하신 분들도 계시죠. 그래도 한번 닦아보시면 외부 먼지와 피부 속의 노폐물까지 깨끗하게 닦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도 가볍게 메이크업 리무버로 화장솜에 묻혀서 얼굴을 닦아내시면 간편하게 피부 관리를 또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저처럼 화장을 하신 분들은 아이 메이크업 리무버를 따로 쓰지 않아도 잘 지워지는 아주 그런 좋은 리무버입니다. 보통 이렇게 닦아내고 나면 피부가 건조함을 좀 느끼게 되는데요. 내가 이것을 닦아냈나 싶을 정도로 촉촉한 느낌이 많이 남아있어서 저희가 잘 사용할 수가 있고 피부 각질과 노폐물을 꼼꼼하게 제거를 해주는데 그러한 성분인 citric acid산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일상적인 각질 관리도 잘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두 번째는 젠틀 밀크 클렌저입니다. 자, 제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좀 부드러움이 좀 느껴지시죠? 그래서 피부에 자극적인 것들을 좀 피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은데요. 저는 가정에 초등학생 자녀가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선크림을 발라주고 클렌징을 하는 용도로 좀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침에 물 세안으로만 세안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죠? 자, 그럴 때 젠틀 밀크 클렌저로 얼굴 세안을 한번 해보시면 얼굴에 다 그 다음에 그 흡수되는 기초 화장이 굉장히 잘 먹는 그런 느낌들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올리브오일 추출물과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는 밀크 클렌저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크리미 폼 클렌저입니다. 자, 생크림처럼 보드라운 그런 거품으로 우리가 세안을 하는 클렌저인데요. 전체적으로 피부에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이 두루두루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클렌저입니다. 저희 이제 그 큰아이 같은 경우는 얼굴에 조금 뾰루지 같이 이렇게 이제 호르몬 변화로 이제 진행이 되려는 시간들인데 그 하루에 저녁에 크리미 폼 클렌저로 얼굴을 깨끗이 씻어주면 말끔히 들어가는 그런 효과들을 볼 수 있고요. 여기 이제 남성분들도 오시고 또 우리 가정의 남편분들도 계시죠. 면도하실 때 면도 크림을 사용을 하시는데 그 면도 크림에 파라벤 같은 화학 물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면도를 하실 때 생기는 미세한 상처 속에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게 되면 피부 트러블과 함께 피부 착색들도 이렇게 발생되게 되는데요. 안전하게 그런 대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토너입니다. 자, 셀라비브는 영어 이름으로 좀 되어 있어요. 미국 회사에서 만들다 보니까. 그래서 그 제품의 이름을 조금 단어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그 기능까지도 연결이 잘 되실 텐데요. 토너의 그런 기능을 아주 완벽하게 해낸다 해서 perfecting 토너입니다. 자, 피부 속부터 채워주는 피부결을 정돈해주는 그런 기본적인 그런 기능도 가지고 있고요. 펌프, 그 스프레이 펌프를 이용하여 수분 미스트처럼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광을 내기 위해서 피부과 시술에서 받는 주사 혹시 맞아보신 적 있으세요? 물광주사. 안 맞아봐도 다 검색은 해본 적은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물광주사의 성분인 히알루론산이 보습인자가 가득 들어있어서 우리가 수시로 뿌려주시면 얼굴에 속부터 차오르는 그 광을 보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은은한 벚꽃향이 있어서 심신 안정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토너입니다. 자, 세 번째는 영양 수분 케어 단계입니다. 굉장히 우리가 이제 깨끗이 닦아내서 피부 장벽을 정돈했다면 그 속에 좋은 영양 성분들을 넣어줘야 되겠죠. 자, 셀라비브 Radiant Facial Oil인데요. 보통 오일 하면 우리가 묵직하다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자, 그런데 피부 기초 단계에서 가장 마지막에 발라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토너 다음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이유가 있겠죠. 식물성 오일 성분의 98%가 함유되어 있어서 굉장히 산뜻하고 가벼운 느낌의 오일인데요. 나는 좀 요즘에 피부가 푸석푸석하다, 좀 건조한 것 같다, 좀 윤기가 부족한 것 같다 하실 때 한번 사용해 보시면 피부 속에 즉각적인 영양과 탄력을 주고 피부에 장벽을 강화시켜주면서 생기를 만들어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토너에 섞어서 사용하기도 하고 그 후에 나오는 이런 다양한 그 크림류의 제품들에도 한두 방울 섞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제품 만족도 100%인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Hydrating Eye Essence인데요. 자, 눈가는 세월의 흔적을 가장 우리가 빨리 느낄 수가 있죠. 자, 그 이유는 피지선이 없기 때문인데요. 자, 피지선이 없어서 눈 밑이 건조하고 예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럴 때 눈가에 더욱더 보습이 잘 되는 그런 성분들의 아이 에센스를 발라주신다면 세월의 흔적을 조금 저희가 지울 수가 있는데요. 우리 촉촉하게 눈가를 머금어주고 뚜껑을 열게 되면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어플리케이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눈 골격을 따라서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발라주시면 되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좀 눈이 부으신 분들 있죠. 자, 그럴 때 차갑게 잠깐 넣어놓으셨다가 이렇게 마사지하듯 발라주시면 아침에 그 붓기 제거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자, Vitalizing 세럼인데요. 제가 셀라비브를 권해드릴 때 가장 먼저 첫 번째로 권해드리는 건 앞서 보셨던 피부 장벽 개선인 클렌징 라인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클렌징이 다 된 피부에 우리가 보습의 효과를 넣어주고 재생의 효과를 넣어줄 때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vitalizing serum인데요. 멀티비타민 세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피부 속의 수분과 탄력을 쫀쫀하게 해주고 아까 제가 활성 펩타이드란 얘기를 해드렸죠. 우리 피부 속에 세포와 세포 사이를 채워주는 단백질이 가득한데요. 처음에 vitalizing serum을 바르신 분들은 시원한 느낌과 함께 뒤에서 얼굴을 당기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 하셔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입술 주변이 이렇게 당겨져서 올라가서 제가 이렇게 뭐 우리가 약간 복화술로 얘기를 하듯이 그렇게 입이 당겨지는 그런 효과들을 좀 경험을 했었고요. 기본적으로 팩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매일매일 피부 관리를 조금 더 진행을 할 때는 perfecting 토너를 뿌리고 vitalizing serum을 바르고 다시 한번 토너를 뿌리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vitalizing serum을 바르면서 이렇게 샌드위치로 관리를 해주게 되는데, 그렇게 되게 되면 우리가 매일매일 이렇게 피부 관리를 특별하게 받는 듯한 그런 효과로 피부 장벽이 더 빠르게 이렇게 재생이 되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꼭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세럼까지 우리가 발랐으면 이제 피부에 영향을 주는 단계입니다. 자, 낮에는 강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야 되죠. 그래서 피부 protective day 크림은 우리가 하루 종일 우리 피부를 이렇게 보호해주는 그런 크림입니다. 내가 좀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은 크림 타입을, 산뜻한 걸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로션 타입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조금 더 나는 민감하다 그러신 분들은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는 daily UV protective 크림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초등학생 자녀들에게 이 선크림을 이용하게 합니다. 밤에는 우리 세포가 재생하는 그런 시간들이죠. 재생을 하기 위해서는 영양 성분이 가득 들어있다면 재생도 더 잘 될 수가 있는데요. Replenishing night 크림은 수분과 탄력을 채워주는 그런 크림입니다. 이 피부가 좀 더 건조하신 분들은 크림 타입을, 그 다음에 유분기가 좀 있으신 분들은 젤 타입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네 번째는 special care인데요. 자, 우리 피부 장벽은 이렇게 각화주기가 잘 일어나야 건강한 피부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좋은 그런 기능, 성능의 그런 제품들을 피부에 발라도 피부 층에 두텁게 각질층이 자리 잡고 있다면 흡수가 되질 않겠죠. 그래서 꼭 쓰셔야 되는 그런 제품들인데요. 각질 제거가 잘 되지 않는 것도 피부 노화의 빠른 지름길이라고 해요. 자, 그럴 때 좋은 게 exfoliating scrub 마스크입니다. 자, 까만 참숯 가루가 가지고 있는데요. 모공과 우리 각질 관리를 동시에 잘 해줄 수 있고 보습력도 넣어줄 수 있는 이런 집중 케어 제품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저는 특별한 일이 있을 때, 내일 이렇게 어제 같은 경우 이렇게 좋은 일이 있을 때 꼭 저는 스크럽 마스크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도포해 놓고 그냥 세안 후에 그냥 얼굴을 씻으실 수도 있지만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발라두시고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이렇게 두셨다가 가볍게 세안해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피부결이 굉장히 가벼워지고 안색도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hydrating sheet 마스크는 수분 폭탄 마스크라고 얘기를 해드립니다. 우리가 피부 관리샵에 가게 되면 가장 마지막에 하는 단계가 이런 수분을 꽉 채워주는 단계죠. 이 hydrating sheet 마스크는 20분 동안 밀착력이 굉장히 우수하여 우리 피부 속의 탄력, 영양, 수분까지도 모두 채워주는 그런 시트 마스크입니다. 사용하시기 한 5분 정도 전에 냉장고에 넣어두셨다가 사용하시면 산뜻하게 더 시원하게 피부의 온도도 떨어뜨리면서 또 수분을 더 꽉 채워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는데 조금 아쉬우신가요? 이제 우리가 수분과 영양을 가득 채웠는데 우리 조금 더 환해지고 싶죠. 자, 그래서 그거에 대한 만족을 또 채워드릴 수 있는 부분이 brightening 시스템입니다. 자, brightening light complexion serum은 미백 세럼인데요. 우리 멜라닌 색소를 합성하고 멜라닌 색소를 만들어내는 그런 부분에서 합성을 저해해주는 외당귀 뿌리 추출물과 감초 뿌리 추출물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의 생기를 증진시키고 피부 톤을 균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미백 세럼입니다. 저는 vitalizing serum과 함께 저녁에 사용합니다. 자, brightening luminous moisture 크림인데요. Luminous. Bling bling. 네, 우리 물광 피부 생각나시죠? 자, 보습과 영양을 한 번에 하실 수 있는 미백 크림입니다. 보통 우리가 미백 크림 하게 되면 건조하다라는 그런 생각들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발라보시면 굉장히 촉촉함에 놀라시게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앞서서 수분과 재생을 피부에 잘 채워주신 분들은 비타민C가 가득 들어있는 그 다음 단계로 우리 루미너스 크림을 통해서 피부 톤이 환해지는 그런 경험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순서로 제가 말씀드린 순서로 제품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셀라비브의 제품들인데요. 색깔군이 좀 다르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하늘색 라인은 피부관리샵 선생님을 집에 모셔놓은 듯한 효과다라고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매일매일 피부 장벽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죠. 모공 속을 깨끗이 하고 피부결을 우리가 가볍게 해줘서 우리가 마치 최고급 피부관리샵에서 관리를 받는 듯한 것들을 매일매일 경험하실 수가 있고요. 이 회색 라인은 피부과 선생님들이라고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저희가 피부관리샵에 가서 진피까지 관리받는 우리가 좋은 제품들을 피부 속 깊숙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도와줘서 피부 스스로 재생하는 능력을 키워주는 그런 제품이고요. 자, 흰색 라인은 색깔에서 보시는 것처럼 23호 피부가 21호가 되고 19호가 되는 다시 태어나는 나를 만나실 수 있는 그런 라인입니다. 우리 다 가질 수 있겠죠? 셀라비브면. 네. 자, 그래서 이렇게 피부는 우리가 일시적인 자극을 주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주는 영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피부는 타고나는 것일까요? 네. 멀리서 보시니까 저도 타고난 피부처럼 보이시나요? 이랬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건 사실은 좀 창피한 사진인데요. 저의 피부는 타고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셀라비브를 사용하기 전과 셀라비브를 사용한 후가 이렇게 극명한 차이가 있고요. 우리가 인텔리전스 기능이 들어가 있는 회색 라인을 사용을 하면서 얼굴의 윤곽까지 우리가 세포 성형을 한 것 같은 효과를 다 가져갈 수 있는 셀라비브였습니다. 셀라비브로 인해서 피부는 타고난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죠. 자, 영화 포스터 혹시 제목 기억나시나요? 너무 많이 가렸나요, 제가? <laughs> 브래드 피트와 케이트 윈슬렛이 나온 건데요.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입니다. 실제 우리의 시간은 되돌릴 수가 없죠. 그렇지만 우리의 피부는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셀라비브와 함께라면 가능한 일이죠. 자, 이 강의를 다 들으시고 사업 강의까지 들으시고 나가시다 보면 왼편에 보시면 피부 관리를 측정할 수 있는 피부 측정실이 있습니다. 그곳에 가셔서 내 얼굴 상태, 내 피부 상태를 측정하는 예약을 한번 하고 가세요. 그 피부 상태를 보시고 오늘 들으셨던 우리 하늘색 라인과 회색 라인과 우리 그 흰색 라인에 내 피부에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를 좀 보시고 매일매일의 나를 가꾸면서 시간이 거꾸로 가는 기적을 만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